안녕하십니까. 인생은 도전, 도전하는 인생이 아름답다. 여러분의 인생도 아름답고 멋진 도전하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좀 메일 내용이 좀 길어요. 그래서 음, 좀 빨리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하고 매일 올라오는 영상들 챙겨보다가 저도 잘하는 선택인지 싶어서 글을 남겨봅니다. 잘하는 선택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이미 진행 중이긴 합니다만, 네. 나이는 칠십사 년생 범띠입니다. 영상을 쭉 봐보니 채널 주인장님이 저보다 두 살 형님인 것 같더라고요. 아, 이렇게 나이 공개를 해버리시는군요. <laughs> 네, 본의 아니게 들켰습니다. 네. 암튼 지금 하는 일이 영 시원치 않아서 뭘 해야 하나 고민을 하다가 가닥을 잡은 게 시설 쪽입니다. 지금 하는 일은 부동산 중개사무소를 하고 있, 아, 부동산 중개사무소를 하고 계시군요. 사무실 문 연 지 이 년 조금 넘었고요. 소위 말하는 부동산 뭐라, 불장? 불, 오타 아니죠? 불장이란 게 있나 봐요. 예, 그런 게 끝나고 시들해지기 시작할 무렵에 시작을 했는데 지금 분위기가 너무 싸늘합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은 제가 가지고 있고요. 처음 오픈할 때 와이프가 실장 영역 역할을 하고 제가 소장을 하면서 꽤 괜찮을 거란 생각에 권리금이며 망사용료로 제법 큰 비용, 큰 거 한 장? 어, 이거를 투자하면서 시작했는데 큰 거 한 장? 네, 이게 생각만큼 쉽지가 않더라고요. 나름 부동산 사무실을 오픈하면 먹고 살기는 충분한 해운대 시가, 신시가지에서 하고 있지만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로 현상 유지하기도 힘든 형편입니다. 자, 같이 하기로 한 와이프도 다른 직장으로 일하러 다니고 저 혼자 사무실에 있다 보면 어떤 날은 전화 한 통, 사무실 문 한 번 열, 안 열리는 날이 있고요. 최근 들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해본 결과 부동산도 결국은 영업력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것과 제가 이쪽 일과는 전혀 맞지 않다는, 아, 그런 결론을 내리셨군요. 영업이, 영업이 안 맞다. 네. 그쵸. 네, 그럴 수 있어요. 사람마다 그, 그 자기가 잘하는 거, 또 자기의 장점, 뭐 강점 이런 것들은 다 다른 거니까요. 작년에 준비하던 행정사 시험도 건강상의 문제, 현재 부정맥, 부정맥? 부정맥 진단받고 십이월에 시술 예정입니다. 부정맥. 뭔지는 모르겠지만 좀 안 좋은 건가 봐요. 예. 행정사란 자격도 결국은 공인중개사와 같이 개인 사무실 오픈하기 위해 필요한 조건이며 결국 행정사 사무실의 매출도 개인의 영, 영업력이 뒤따라줘야 한다는 걸, 한다는 결론을 내리며 접었고요. 아마 다른 변호사, 법무사, 노무사, 세무사 등도 비슷하리라 봅니다만. 그렇죠. 예, 이런 거는 다 영업력이 있어야 돼요.
예. 근데 왜 안 맞는다고 생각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본인이 판단하에 예, 생각을 했겠죠. 자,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과연 부동산 사무실을 접게 되면 되고 나면 무엇을 해서 먹고 살아야 하는 무엇을 해서 먹고 살아야 하는지 고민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처음엔 뭐라도 해보자는 심정으로 주방 보조나 설거지 등 당장 할 수 있는 뭔가를 찾아서 이, 삼 년 바짝 하다 보면 부동산 경기가 좋아지지 않을까? 그때 다시 부동산 쪽으로 돌아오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 삼 년 뒤에도 크게 달라지지 않거나 다시 돌아오더라도 지금 사무실을 오픈한 자리 비용 큰 거 한 장, 큰 거 한 장이 얼마인지 모르겠네요. 천만 원, 일억인가요? 설마? 와, 큰 거 한 장이요. 예. 이거에 또 들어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삼 년 동안 식당 일 등을 한다면 그 시간 내 인생에 남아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니 내가 요식업을 할 거 아니라면 그냥 허송세월이 돼버릴 거란 생각에 방향을 틀게 되었습니다. 그게 시설 쪽 일이고요. 아, 그러시군요. 네, 마음이 아프네요. 시설 쪽 일을 방향로 방향을 전환한 이유, 아, 이유가 나오네요. 몇 개월 전부터 현재 살고 있는 아파트 등의 동대표, 아유, 동대표를 하고 계셨군요. 동대표를 하면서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도 참석하고 입주자 대표 및 관리소장들이 하는 업무를 보면서 시설 쪽 일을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네, 그럴 수 있죠. 무엇부터 준비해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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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무엇, 아, 죄송합니다. 무엇부터 준비해야 하나, 하나 둘 검색하다 보니 제일 먼저 쉽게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 전기기능사더라고요. 그런데 목표를 정한 시점에 이미 올해 시험 접수 일정이 모두 지나가 버린 상태고 다음 응시하, 응시 가능한 시험은 이십오 년인지라 무작정 기다릴 수는 없고 찾아보니 소방안전관리자 자격증이 있더라고요. 그러나 이 역시 시험을 치르기 위해선 강습 교육을 받아야 되고, 예, 맞습니다. 교육 일자가 십이월로 넘어가 버리고 대기로 구월 초에 교육이 가능하길래 시월 교육 접수해놓고 구월에 대기 걸어놨는데 운 좋게 구월에 예, 이거가 가능해서 취득, 아, 취득하셨군요. 소방안전관리자 이 급은. 네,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학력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대학은 부산에서 제일 좋은 학교 기계공학부를 다녔습니다만 학교 다닐 때 게임에 빠져나면서 졸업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당연하게도 산업기사나 기사시험을 칠 수 있는 자격이 안 된다고 생각했었는데 학점은행제라는 것이 있더라고요.
백육 학점만 채우면 기사 시험을 응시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재학 시절 취득했던 학점이랑 소방관 이 급, 그리고 테셋, 아마 영어 쪽이겠죠? 영어 시험? 아닌가요? 테셋 시험. 네. 구월 이십팔 일 시험 봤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기사 응시 가능한 백육 학점은 채워질 수 있길래 전기기능사에서 바로 전기기사 시험으로 방향을 바꾸게 됐고, 잘하셨습니다. 저도 지금 그 얘기를 해드리려고 그랬어요. 안 그래도. 네. 테셋, 테셋이 뭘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시험 종류를 다 알지 못해서. 네. 지금 목표는 내년에 있을 전기기사, 필기, 실기 모두 일 차로 통과하는 것입니다. 열심히 하셔야겠네요. 한 방에 다 붙겠다는 얘기시니까. 경력이란 게 참 따로 증명하기 힘든 것이, 힘든 것들 뿐인지라 그래도 한둘 나열해 보자면 조선 기자재, 예, 요러 요런 것을 생산하는 공장 등에서 십 년간 현장 생산 관리, 아이, 예, 그쪽 하셨네요. 일 공장, 이 공장, 삼 공장 나눠진 회사였는데 한 삼십여 명 정도 현장 인원 공장이고 공정관리, 인원관리, 현장관리 등 업무했고요. 어지간한 현장 문제 외부 인력 부르지 않고 해결을 했고요. 정, 아유, 정수기 설치 에이에스 기사 이 년, 조선소에서 철판의 마킹, 예, 아, 그런 거 업무 이 년 정도 하셨고, 식용 귀뚜라미? <laughs> 사, 아, 그렇군요. 이 년 정도 했네. 일할 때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도 같이 했었고요. 가장 최근이 공인중개사 이 년 정도군요. 스마트 스토어 하시면은 영업력이 되시는 거 아닐까요? 어, 조금 긴 기간 했던 일들이 이 정도입니다. 위에 했던 일들 봐도 역시 공인중개사 저하고 어울리지 않는 생각에 아, 막 든다고 하셨고, 이거 공부하다 보니 주워들은 법 지식이 있어서 이런 걸 찾아오는 손님들 돈 안 되는 상담만 해드리고 있단. 네. 자, 갑자기 색깔이 바뀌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시설 쪽을 지원했을 때 쉽게 채용될까 싶어서 현재로서는 내 소장은 소화 이, 이것밖에 없다고 하시는데 이거 하나로 그냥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네, 소방관장 이 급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기저기 이력서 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전에 제가 했던 일들이 과연 시설 쪽에 얼마나 원하는 것일지, 원하는 것이든 아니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들어가시면 되세요. 제가 시설 쪽에서 필요한 인력이 될까요? 필요한 인력 안 되더라도, 예, 마인드만 정상이면요. 마인드만 정상이시면 다 들어갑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력서 무조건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려놓은 영상에도 비슷한 내용이 많던데 만일 현 상태에서 채용이 된다면 전기기사 시험을 준비한다는 걸 숨겨야 하는지. 전기기사를 시험을 보겠다는 거는 숨길 필요는 없어요. 이거 숨길 필요는 없어요. 전기기사를 취득을 했으면 그 취득 사실을 숨길 필요는 있는데 전기기사 자, 시험 보는 것 자체를 공부하는 것 자체를 숨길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주변에서 이렇게 생각해요. 아유 해봐라. 너 그거 못할 거다. 이렇게 비아냥거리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시험 보고 일 차 그 실기, 필기죠. 일 차가 아니라 필, 예, 필기 시험 합격했다라고 해도 합격했다고 하지 마세요. 예. 실기도 마찬가지. 합격해도 합격했다는 소리 하지 마시고 아 떨어져서 또 한번 봐야 된다고 이러면서 그냥 하세요. 자, 그리고 내년에 전기기사를 취득한다면 향후 준비할 다음 자격증의 경력을 무엇이 적당할지, 개인적으로 전기기술사 쪽으로 가지 않을 거면 기사에서 멈추고 소방설비 쪽으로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소방설비에서 소방안전관리자 일 급까지 딱 맞춰놓으시면, 예, 전기하고 이거 두 개면 사실 다른 거 필요가 없어요. 시설 쪽에서는. 이 두 개가 워낙 막강하기 때문에. 자, 시설 유튜브 영상이나 디씨 인사이드 몇 개 게시판을 보면 시설 쪽 일에 대한 비하 내용이 너무 많이 보이는지라 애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먼저 이쪽으로 발 디디신 선배님, 형님 입장에서 제 선택이 어떤지 한번 봐주세요. 선택 괜찮으세요? 선택 괜찮으시고, 자, 항상 올려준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날이 이제 조금씩 선선해, 맞아요. 요새 추워졌어요. 좋은 날들 보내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부산에서 딸아이 둘 키우는 아빠가, 아유, 네, 지금 마음이 여러 군, 여러 일을 하다가 이제 아마 공인중개사 그게 이제 제이의 직업으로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시설 쪽 보신 것 같은데 지금 소방안전관리자 이 급으로 충분하고요. 그리고 전기기사 딱 따시면, 네, 그걸로 정말 저는 요것만 해도 충분하다고 보시는데 그래도 저기 한다 소방, 소방설비기사 전기 쪽 따면 쉽겠죠? 네, 그럼 전기기사 따고 딱 그거 따면 쉬울 테니까 그렇게 해서 일 급 해가지고 해놓으시면, 예, 요걸로 지금 칠십사 년생이시면 오십 대 초반이잖아요. 요걸로 한 칠십 대까지 충분히 가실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쭉 그냥 가셔도, 예, 제가 볼 때는 뭐 큰 문제 없고요. 무제한만 풀리면 뭐 갈 데는 널렸어요. 전기기사 하게 되면. 예, 그렇게 해서 가셔도 되고요. 지금 영업하고는 이제 잘 안 맞다고 하시니까, 예, 그냥 그렇다면은 전기기사가 그냥 해서 관리소에서 전기과장 하시는 게, 예, 제일 괜찮아요.
네, 요렇게 해가지고 쭉 하시는 거 괜찮고, 어, 칠십 대까지 무난하게 일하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대로 쭉 진행하시면 되고요. 비하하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어, 마인드만 정상이면, 네, 다 뽑힌다고. 그 얘기는 비정상인 사람이 많단 얘기예요. 네, 진짜 가보면 와, 야, 이런 사람들이 있었구나 싶을 정도의 사람들이 막 있습니다. 그, 예, 그렇습니다. 예, 저도 딱, 더 이상 이게 깊게 얘기는 안 할게요. 예, 그렇다 보니까 이런 건데 날로 좋아질 겁니다. 지금 제 영상, 제 채널에서 영상 보시고 가시는 분들은 최소한 정상이실 거거든요. 예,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씩 물갈이가 되면서 좋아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자, 너무 이거 염려하지 마시고요. 지금 하는 방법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이제 방향을 설정했으니 지금부터 해야 되는 거는 앞만 보고 달려가시는 겁니다. 그 왜 승마인가요? 경마인가 승마인가 잘 모르겠는데 저는 말이 이렇게 달릴 때, 말이 이렇게 달릴 때 막 갈퀴 있고 이렇게 달리잖아요. 그럴 때 눈에 이렇게 앞가리개 같은 거 하죠. 이렇게 앞만 보라고. 그죠? 딴 데 보지 말고 앞만 보라고. 네. 방향이 설정이 됐으면요, 이제부터는 앞만 보고 그냥 달리시면 돼요. 네. 그게 이제 이후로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자, 잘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까지 돌아왔지만, 예, 또 다음 단계로 이렇게 잡으면, 예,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부산에 계신다고 하셨네요. 네. 부산이 조금 짜대요. 네. 시설 쪽 그, 저, 급여가 조금 짜대요. 부산에 계신 분이 한번 알려주셨어요. 네. 그러니까 지역을 살짝 옮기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자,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또 계속 이메일, 어, 질문할 수 있는 이메일 주소 알려드릴게요. 네, 그, 자, 케이에스제이유엔이고요. 삼육일공에 네이버 닷컴입니다. 네. 그리고 책도 하나 냈는데요. 요거는 이제 사실, 어, 이제 에피타이저 같은 거고요. 예. 다음번에는 이렇게 진짜예요. 예, 시설 관리에 관한 책 지금 계속 쓰고 있으니까요. 이거 되는 대로 바로, 예, 또 두 번째 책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네, 이래저래 전기 공부하면서 책도 쓰면서 <laughs> 유튜브도 하면서 지금 그러고 있어요. 네.
자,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 갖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